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에서는 나스닥 선물에서 흔들기 구간을 어떻게 설정해야 하고 이번 주 주요 이벤트와 연결해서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실전 전략 중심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흔들기 구간 오차 범위는 왜 중요할까요? 나스닥 선물은 하루에 보통 일 점 오에서 이 점 오 퍼센트 정도 움직입니다. 포인트로 치면 평균 삼백에서 사백 포인트 정도 오르락내리락 하는 거죠. 이 안에서 세력이 개인 투자자들을 흔드는 범위는 보통 영 점 이 퍼센트에서 영 점 오 퍼센트 사이입니다. 너무 작지도 너무 크지도 않아서 딱 낚시하기 좋은 폭이에요. 참고로 이 영상은 오월 이십오일 일요일에 제작된 콘텐츠입니다. 그래서 지금부터 말씀드릴 가격은 실시간 시세가 아니라 이해를 돕기 위한 가상의 예시입니다. 최근 고점이 만 팔천사백이라면 영 점 이 퍼센트는 약 삼십칠 포인트, 영 점 오 퍼센트는 구십이 포인트입니다. 즉 만 팔천삼백팔에서 만 팔천사백구십 사이는 세력이 돌파인 척하거나 하락하는 척하면서 우리를 낚을 수 있는 흔들기 박스 구간이라는 거죠. 이제 이 오차 범위를 이번 주 이벤트와 연결해서 시나리오로 설명드릴게요. 첫 번째, 오월 이십팔일 화요일 소비자 신뢰 지수와 내구재 주문 발표. 예상보다 지표가 좋으면 장 초반부터 상승 기대감으로 올라갈 수 있어요. 근데 문제는 발표 직후 고점을 살짝 넘긴 다음 던트 휩소, 즉 가짜 돌파가 나올 수 있다는 점입니다. 예를 들어 전 고점이 만 팔천오백이면 영 점 삼 퍼센트 기준으로 만 팔천사백사십오에서 만 팔천오백오십오까지가 낚시 구간입니다. 전략은 간단합니다. 돌파 나오면 따라가지 말고 되돌림에서 거래량 붙고 다시 지지받을 때 진입하세요. 그때가 진짜입니다. 두 번째, 오월 이십구일 수요일 지디피 이 차 추정치와 실업 청구 건수. 이날은 지표 자체보다도 전후의 흔들림이 더 위험합니다. 세력은 발표 전에 살짝 올려서 매수 유도했다가 뉴스 발표와 함께 급락시켜 손절을 유도하는 전형적인 낚시를 자주 씁니다. 전 저점이 만 팔천삼백이라면 영 점 오 퍼센트 기준으로 만 팔천이백십부터 만 팔천삼백구십까지는 전부 흔들기 구간이에요. 이럴 땐 무조건 기다렸다가 반등하는 순간에만 대응합니다. 특히 만 팔천이백오십 근처에서 꼬리 달린 양봉이 나온다면 세력이 던진 낚싯줄을 끊고 올라갈 확률이 높습니다. 세 번째, 오월 삼십일 목요일 피씨이 물가지표 발표. 이건 이번 주에서 가장 중요한 이벤트입니다. 왜냐하면 이건 연준이 금리 결정을 할 때 가장 중요하게 보는 지표거든요. 그래서 그날은 발표 전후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엄청나게 흔들릴 가능성이 큽니다. 기준선이 만 팔천사백이면 영 점 오 퍼센트 범위는 만 팔천삼백팔부터 만 팔천사백구십까지입니다. 이 범위 안에서 방향을 예측하려 들면 대부분 당합니다. 우리의 전략은 하나예요. 발표 후 이십 분까지는 절대 진입하지 마세요. 그 뒤에 시장이 진짜 방향을 잡을 때 거래량이 실리면서 박스 바깥으로 나가는지 확인하고 진입하세요. 요약하면 이렇습니다. 고점이나 저점에서 영 점 삼 퍼센트 정도는 항상 흔들릴 수 있다. 뉴스 전후 삼십 분은 무조건 관망해야 한다. 박스 안에서 들어가지 말고 박스를 돌파한 뒤 지지받을 때 들어가라. 여기서 제가 말하는 박스는 영상 길이상 다음 영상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꼭 기억하세요. 오차범위 안은 전쟁터이고 오차범위 밖은 기회의 땅입니다. 이번 주도 세력은 우리를 흔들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. 하지만 오차범위를 알고 기다릴 줄 아는 사람은 그 흔들림 속에서 진짜 기회를 찾을 수 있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. 다음 영상에서는 이번 내용의 연장선으로 제가 말하는 박스 구간이 정확히 무엇인지, 그리고 세력들이 왜 그 구간에서 흔들기를 유도하는지에 대한 근거와 실제 사례들을 좀 더 자세히 설명해 드릴 예정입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